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만년베리니 유키입니다. 유월 이십칠일 오후 다섯 시경 PC 일 점 영 십육 차 패치노트가 올라왔는데요. 어떤 것들이 패치되었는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벤트 패스 사녹에 관련한 사항입니다. 이벤트 패스의 일 일 경험치 최대 한도가 팔십이었는데 이제 백이십으로 증가하게 되어 생존 시간으로 좀 더 많은 경험치를 얻게 되었습니다. 또한 미션 달성 최소 조건 기준도 오 분에서 이 분으로, 플레이타임 경험치 지급 조건도 오 분에서 이 분 삼십 초로 완화되어서 초반 적에게 죽어 완료되지 못했던 미션들도 이제 쉽게 깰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미션 달성 여부는 팀원이 모두 전멸하거나 우승해서 게임이 종료되었을 때 확인이 가능하고, 게임이 끝날 때까지 영 킬 솔로 삼 위 안에 들기 미션을 이 킬 이하로 솔로 삼 위 안에 들기로 변경되었습니다. 발소리의 볼륨을 소폭 상향 조정하였다고 합니다. 메모리 암호화를 최적화하여 화면이 끊기는 문제를 개선하였다고 합니다. 에비에이터 상자가 무작위 상자에 포함되면서 상자 획득 확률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변경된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PC 일 점 영 십육 차 패치 내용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이벤트 패스는 배틀그라운드에서 처음 시도되는 컨텐츠다 보니 여러분의 피드백을 모니터링해서 반영하는 것 같습니다. 이번 패치로 인해서 미션을 클리어하는 게 좀 더 완화되어서 다행이네요. 지금까지 만년베리니 유키였습니다.